안녕하십니까. 오월 이십사일 화요일 말씀 묵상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 가운데 우리 모든 기도가 응답되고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 동행하는 것을 체험하시는 귀한 역사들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육 장 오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기도에 대해서 가르치시는 부분이고요. 유명한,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주기도문이 포함되어 있는 본문인데요. 이 본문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어떤 마음을 품어야 되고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되는지 확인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말씀을 보겠습니다.
또 너희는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네, 말씀 잘 보셨습니까? 이제 우리가 구제하고 기도하고 금식하는 문제에 대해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것을 다루어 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경건 생활에 대한 가르침이죠. 종교적인 활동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이 중심이 중요하죠. 마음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고 어떠한 목적으로 이 모든 것을 하느냐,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가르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특별히 그 중에서도 기도에 관련된 가르침이 상당히 깁니다. 오늘 우리가 산상수훈 중에서도 이제 외적인 의와 내적인 의를 다루는 육 장 일 절에서부터 십팔 절을 다루어가고 있습니다만은 사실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어제 본문 구제, 헌금 이야기 했었죠. 그리고 십육 절이죠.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가 이제 금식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그러면 나머지 이 오 절부터 십오 절까지 기도에 대한 이야기가 그 가운데 들어가서 가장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경건 생활을 한다라고 했을 때 말씀을 읽고 기도를 하고 그리고 헌금을 하고 예배에 참석하는 이 모든 것이 다 경건 생활인데 그 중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 마태는 기도하는 것이라고 보았습니다. 이것은 마태복음뿐만이 아니고 사실은 모든 복음서들이 다 마찬가지죠. 기도하는 삶이야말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하고 가장 큰 비중을 갖는다. 어떻게 보면 기도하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인데 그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기도 역시도 오염될 수 있다. 기도 역시도 왜곡될 수 있다라는 그 경고가 주어지고 있음을 우리가 주목해야만 합니다. 본문 보시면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되어 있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외식하는 자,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연극 배우 같은 자, 사람에게 보이려고 기도하지 말라는 것이죠. 구제하는 것도 사람에게 보이려고 구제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기도하는 것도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회당이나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한다라고 예수님께서 지적을 하시는데 이 기도의 자세 자체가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니에요. 그리고 회당이라는 것 자체가 우리의 예배당과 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이들의 기도 시간은 삼 시, 육 시, 구 시, 오전 아홉 시, 정오, 그리고 오후 세 시인데 이렇게 기도 시간이 왔을 때 가까운 곳에 기도할 장소가 있으면 거기 들어가서 기도를 하겠지만 그러지 못하면 간단하게라도 길에 서서 이렇게 기도를 하고 그리고 그 나머지 시간을 보내거든요. 그건 잘못된 것이 사실은 아닙니다. 문제는 오로지 이거죠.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기도가 문제인 것입니다. 그 사람이 어디서 기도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경건한 사람입니다 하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드러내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 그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문제를 제기하시는 거죠. 그래서 기도할 때에는 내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기도하라. 하나님께서만 내 기도 들어주시면 되지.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나 기도한다, 나 경건한 사람이야 하고 드러낼 필요는 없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 보시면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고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는데, 이것은 이방 종교에서 마술적인 주문을 막 외우면서 시간을 많이 들이고 에너지를 많이 들이고 막 말을 많이 해서 오랜 시간 동안 그 기도에 치성을 드리는 거죠. 그렇게 기도를 해야 하나님께서 들어주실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은 사실은 주술적이고 샤머니즘적인 생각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들을 본받지 말라. 하나님은 이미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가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 구할 때 이미 하나님은 우리가 뭘 구하겠구나 하고 알고 계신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아내기 위해서 여러 가지 종교적인 열심을 다하면 그것을 받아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라고 하시는 것이죠. 마치 정한수 떠다 놓고 치성 드리는 거나 큰 차이가 없는 그런 형태의 기도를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엄밀히 말하면 그게 바로 중언부언하는 기도인 것이죠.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다 알고 계신다는 믿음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뭔가를 막 쫄라가지고 뭘 받아내겠다, 이런 생각은 사실은 그다지 옳은 것은 아니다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이런 말이 나오는 거예요. 다른 사람에게 보이기 위해서 나 경건하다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하는 기도도 아니고, 마치 무속신앙처럼 하나님으로부터 뭔가를 받아내려는 것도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라면 이렇게 기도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하늘에 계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위엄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그 앞에 우리가 두려운 마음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는 분이죠. 그런데 그분이 우리 아버지십니다. 이 두 가지가 함께 있는 거예요. 너무나도 크고 위엄 있으시고 거룩하신 두려우신 하나님이시면서도 또한 우리에게 아버지로서 다가오시며 우리를 아들이라 칭해 주시는 그 친밀하신 하나님, 이 두 가지 가운데 균형을 잘 맞춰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렇게 표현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이름이 불려진 이후에 세 가지 기도 제목이 이어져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첫 번째, 나라가 임하옵시며, 두 번째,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세 번째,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와 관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모두 다 명령형이긴 한데 시제가 부정과거입니다. 이 부정과거가 뭐냐 하면요, 그냥 과거형이란 뜻입니다. 그런데 과거형인데 뭐 뭐 해주십시오라고 말하는 게 이상하잖아요. 뭘 해주십시오라고 요청하고 있는데 그건 미래에 무슨 일이 일어나도록 해달라는 요구 아닙니까? 그런데 어떻게 과거형으로 요청을 할 수 있을까요? 이것은 확실하게 이미 이 일이 이루어졌고 그리고 또한 이후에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것에 대한 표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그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고 계시고요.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 땅을 다스리고 계시고요. 이미 하늘에서뿐만 아니라 땅에서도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러나 그리스도의 제자들은 계속해서 이것을 간구합니다. 먼저 기도해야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먼저 구하고 이것이 모든 것의 우선순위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이후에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이 네 번째 간구부터 시작해서 우리라는 말이 쓰이기 시작해요. 그 이전에는 하나님의 영광을 간구하는 구절이었다고 하면 이제부터는 우리 문제를 도와달라는 요청을 하는 것이 네 가지가 나옵니다. 일용할 양식을 주세요. 그리고 우리 죄를 사하여 주세요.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말아주세요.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악한 사람들로부터 구해달라는 요청입니다. 사실은.
이 네 가지는 결국은 우리가 일상생활을 해 나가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들, 현실적인 필요를 채워주시고 또한 이것은 하나님이 목자가 되셔서 우리를 양으로 삼아주시기 때문에 양들에게 먹이를 주시는 것을 상징적으로 표현해 주는 거기도 해요. 여하튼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고 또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께 죄를 범했을 때에 용서함을 받게 해달라고 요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표현이 상당히 중요하죠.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이것은 다시 이후에 십사, 십오 절에서 부연 설명을 하고 있어요. 마태복음에서는 이것이 상당히 중요한 주제거든요. 그래서 미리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라는 기도에 다른 사람들의 죄를 용서해 주게 하옵소서라는 기도를 함께 포함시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라는 이 표현은 배교로 이끌 만한 혹독한 시련의 상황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혹독한 어려움을 당해야만 하는 그런 상황에 빠지지 않게 해달라는 기도인데요. 다만이라는 말은 그러나입니다. 그러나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악한 자들에게서 구하시옵소서. 이것은 혹시라도 그런 시험에 들어야 하는 상황에 처한다면 우리가 그런 어려움에 빠지지 않기를 기도하고 있지만 혹시라도 우리가 그 어려움을 당해야만 한다면 악한 자들로부터 우리를 지켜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부분은 사실 괄호가 쳐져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마태가 기록한 원문에는 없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부분이긴 합니다. 그러나 이 주기도문은 초대교회 시절부터 의전에서 많이 사용되었을 것이라고 봐요. 그랬을 때 이 기도를 마치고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면서 모든 사람들이 그 기도를 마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십사 절 십오 절은 앞에 십이 절 이 부분을 부연 설명하고 있는 것이에요. 십사 절 십오 절은 주기도문 자체에 속한 것은 아니죠. 그러나 이 다섯 번째 기도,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들의 죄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가 그들의 빚을 탕감해 준 것 같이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빚을 탕감해 주옵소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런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이렇게 경고가 주어지고 있어요. 사실 이 십사 절 십오 절은 처음부터 쭉 읽어보시면요, 육 장 일 절부터 읽어보시면 좀 튑니다. 이야기의 흐름에서 좀 맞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뭔가 기록상의 부자연스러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고 그를 용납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여기서 강조하고 있죠. 왜 이런 부분이 강조되고 있을까요? 그렇죠. 유대인과 이방인 문제입니다. 계속해서 나오는 것이지만 마태는 유대인 성도들에게 이 이방인들을 용납하라고 요청을 하고 있거든요. 이방인 성도들 중에서는 그 신앙이 올바르지 않아서, 아직 제대로 성숙하지가 않아서 죄를 짓는 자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에서 우리는 저 사람들을 용납해야 된다. 용서해야 된다. 만약에 우리가 용서하는 것이 되지 않는다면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지 않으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라는 기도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죄인이라고 생각해왔던 저 이방인들까지도 우리가 용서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그 메시지를 여기서 주고 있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예수님께서 기도에 대해서 가르치신 부분을 살펴보았는데요. 결국 우리는 여기서 사람의 눈을 의식하지 않고 하나님께 집중해서 기도해야 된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건 어제 본문에서 구제와도 똑같죠. 우리가 다른 사람을 구제하고 헌금을 바치는 것 역시 하나님만 바라보고 해야 되는 것인 것처럼 기도 역시 하나님께 집중해야 되는 것이며, 그 하나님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셔서 그 크신 위엄과 두려우심을 가지고 계시지만 또한 우리와 친밀해지기를 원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심을 인식하면서 그분이 나의 모든 필요를 알고 계시니 그 앞에서 중언부언해서 뭔가 하나님으로부터 뭔가를 얻어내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라 주님과 함께 연합하여 주님의 나라를 구하고 그 주님의 나라 안에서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는데 큰 어려움이 없도록 해달라는 기도를 하며 살아갈 것을 예수님께서는 가르치고 계신 것입니다. 이런 걸 보면 예수님께서는 외식적이고 그러니까 겉만 꾸미고 막 종교적인 열심을 막 부리는 것, 그런 것과는 다른 하나님 아버지와의 친밀한 교제 속에서 소박하지만 현실의 삶을 변화시키는 그러한 경건 생활을 우리들에게 요구하고 계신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모습을 실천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용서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기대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 모습은 결국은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삶에서 실천하는 기도를 의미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또한 내 주위의 형제들과 동행하고 서로를 용납하고 사랑하는 관계 가운데에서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하는 삶, 그러한 삶이야말로 주기도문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기도하는 삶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내가 외식적이고 종교적인 그러한 기도가 아니라 나의 삶을 온전히 주님 앞에 의탁하면서 주님과 교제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내 이기적인 욕망을 채우기 위한 기도가 아니라, 또는 다른 사람들에게 나의 경건함을 드러내고자 하는 기도가 아니라 오직 주님을 따라가고 주님을 닮아가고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구하는 그러한 경건의 생활을 할 수 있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쉬지 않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기도문이 가르치는 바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솔직하게 나아가는 그러한 기도 생활을 우리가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무한한 복락을 누릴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기를 원하옵고 바랍니다. 주님, 주님께서 살아계셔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우리 가운데에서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고 하나님께서는 실로 살아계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체험할 수 있게 해주심을 확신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에 응답하심을 확신하면서 정말 주님만을 의식하며 사람을 바라보지 않는 그런 기도의 사람들이 우리 교회에 가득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기를 원하옵고 바랍니다. 아버지, 한국 교회가 기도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기도의 능력을 체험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의 위엄과 그 친절하심 온전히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을 가까이 하면서도 또한 주님을 바르게 섬기는 그러한 참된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우리 모든 삶이 바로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기도가 응답받는 것을 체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늘 하루 이 기도의 능력으로 승리하며 주님께서 응답하셨다 기뻐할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